우리 당이 너무 착한 것 같아요. <laughs> 우리 당이 너무 착해요. 자, 이름이요. 통일, 우리는, 공천 뇌물. 자, 여야에 혹시 문제 있으면 우리 당도 깨끗하다, 털자. 공천 뇌물이라는데요. 저 강선우, 김병기 뇌물 특검 이렇게 붙여야 됩니다. 통일교, 전재수 통일교라고 붙여야 됩니다. 전재수는 온데간데 없어졌습니다. 우리가 이들이 얼마나 고약하냐면 이 사건은 사실 전재수가 4천만 원 플러스 명품 시계 두 개로 터져 나온 것이고, 정교 분린이 이것보다는 사실은 해저 터널이라는 어떤 정책적 사안에 대해서 받은 것이기 때문에 뇌물로 의율할 수 있고 이쪽으로 포인트를 맞춰야 되는데 통일교를 꺼내면서 갑자기 신천지를 가져왔는데요. 저는 민주당이 저렇게 하는 것은 결국은 종교의 자유의 침해로 갈 거라고 봅니다. 왜냐? 엊그저께 이재명 대통령이 아주 묘한 말을 했어요. 이단에 대해서 우리가 들여다봐야 된다. 종교 지도자들 다 모아놓고 그거 해야 된다라는 동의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런 말을 했어요. 어떤 목사가 설교를 하면서 이재명이 죽어야 나라가 산다고 얘기를 한다. 이런 목사는 지나친 거 아닙니까? 이 종교의 정치적 개입에 대해서는 우리가 책임을 묻겠다. 드디어 기독교에 대해서도 그 목사의 말은 지나쳤죠. 그러나 기독교에 대해서도 드디어 칼을 뽑는 겁니다. 결국 저희가 신천지 부분 이든 통일교든 다 하는 거 좋은데 이것이 정교 분리 이쪽으로 가면서 전재수는 사라져 버렸다. 그래서 저는 지금이라도 전재수 통일교 특검 그리고 강선우, 김병기 공천 뇌물 특검 이렇게 가야 된다. 공천 뇌물 특검 이렇게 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착해서 이름까지 써서 이러는데 민주당은 우리 사정 안 봐줍니다. 호시탐탐 물탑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그때 드루킹은요, 홍영표 원내대표가 단식 중에 당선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홍영표 원내대표가 본인이 이제 원내대표가 새로 됐으니까 뭔가 이 문제를 풀고자 이렇게 해서 그때는 사실 자기들로서도 진실을 몰랐던 것도 있지만 홍영표 원내대표가 김성태 원내대표의 단식 중에 교체가 됩니다. 그쪽이 원내대표. 그러면서 본인이 처음에 통 크게 한번 받은 건데 그때 이제 엄청 당한 거죠. 그래서 본인들이 이렇게 당한 기억이 있어서 안 받아주려고 하기 때문에 저희는 조금 너무 일반론으로 가서 우리 깨끗하니까 털어봐 이거보다는 얘네들이 진짜 나쁜 거를 더 좀 아프게 짚고 그렇게 포커싱을 조금 더 좁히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